늘아요. 이 하루에 전범이실 수도 있다. 선생님들이 다 있습니다. 그다음에 개요, 코메스 아이사츠를 소개될 겁니다. 네. 계속 코메부탁합니다 자, 이 지금 순남비가 세워지기까지는 아, 시나다 야스로 선생님, 그리고 노다 선생님. 그리고 여기 시나다 시게로 선생님. 또 여기는 하시모토 선생님. 이분들이 계십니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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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저희 네. 선생님들 에니다 아, 무엇보다도 스나다 야스루 선생님과 노다 선생님의 공로가 기대했습니다. 스나다 선생님의 공로가 すごく 좋게 되었습니다. 하여 우리 한국인들은 아, 이두분 음, 돌아가신 두분 선생님과 어, 이걸 있게 해준 여기 이 하시모토 선생님하고 신하다 시게로 선생님께 감사의 마음을 드립니다. 아, 그래서 작지만 먼저 선물을 좀 드리고요. あれ本当にあれちちゃいものでつまらないものですけどもご苦労のお持ちで,気持ちでえ。ち

모티하이이 <목소리도> 아, 뭐이 책의 내용은 일본과 관계되어 있습니다. 그거는 흔한 내용은 니어와 관계가 깊다습니다 한국의 공항국립 혁명. 한국거는 저가 주는 이단아래 항일 의병 운동. 아래 간이지. 아래

소미야노, 나즈미야노. 아, 나를 본인의 저기 대학 선생님인데요. 되게 한복하고 일본에 이런 역사적인 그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연구를 많이 하신 분이라서 자기도 그래서 관심이 많습니다. 제가 여기 써놓은 거. 아, 품어는 신나다 시게루님께. 아, 그래, 신나다 시게루님. 품어 이쪽으로 가볼까. 신나다 시게루 사마.

<웃음> <웃음> 이렇게 해서 우리가, <웃음> 아, <웃음> 아, 그리고 <웃음> 그, 순나가 <laughs> 그, <laughs> <laughs> 아, <laughs> 선생님과 노란 선생님이 어느 쪽에 누워 계시는지 알수 있나요? 있는... 순화가 <laughs> 선생님과 <laughs> 노란 <laughs> 선생님과 이만 낚시나 때도치노고 그걸 보는데 이만 냄새에 넣고 나오고 싶다. 안념을좀 올리려고 합니다. 아, 목구내하저 또. 갑질하게. 아, 아. 자, 어, 한평생 1925년 태어나서 통내게 되면 해주실 겁니다. 1925년 태어나서 어, 이 우키시마오 사건을 날리고. 요니 히로메 때 평생을 아, 이곳 순남비에 풀을 뽑고 이쇼 이쇼 고노 순난비나말 사오 전부 다리 도 추도를 이끌어 오시네 민나노 주의 이교시켜く다그 사랑의 중심에. 그 <laughs> 아이 아이노 정신이 감사를 합니다. 사니다